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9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 질까? 네게 나 있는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다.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저 천국 가겠네. 저 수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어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겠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clears throat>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귀하다. 저 천사 내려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독일의 신학자이자 목사인 본회퍼 목사님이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떤 사람에게 자신을 따르라고 부르실 때 주님은 그에게 죽으라고 부르신 것이다. 좀 이상하고 좀 과격하게 들리겠지만 그 말이 맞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본회퍼 목사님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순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랬더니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된 겁니다. 그는 이전에 본회퍼가 더 이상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았더니 새로운 자, 즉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는 나치를 비판하다가 감옥에 갇혔고 2차 대전 종전 며칠 전에 히틀러의 명령에 의해서 처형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살아있으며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아가, 우리 안에 있는 자아가 죽지 않으면, 물론 평소에는 감정이나 어떤 기분이나 결단이나 의지로 주를 섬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을, 나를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죽지 않으면, 내 자아가 죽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주님보다는 자기 욕심과 육의 소욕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내가 나의 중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세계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포기하지 못하고 주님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룟 유다에 대해서 나오죠. 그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 3년이나 주님과 동거동락하며 말씀을 듣고 기적을 목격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주를 위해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자기 십자가를 지지 못했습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강하게요. 사실 그는 열심당원이었습니다. 그가 주님을 따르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요인은 예수께서 그가 꿈꾸는 메시아, 즉 이스라엘의 왕좌에 오셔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민족을 구원해낼 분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열심당원들의 목표는 어떻게든 세를 결합하여 민중 봉기를 일으키든지 해서 로마에게서 벗어나는 것이었는데 예수께서 그 일을 이루시기에 적합한 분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렇게 자기 꿈, 자기들의 꿈을 이루어줄 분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상하게 시간이 흐를수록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고 계셨죠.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것과 또 다시 살아나신다는 그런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계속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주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주님이 그들의 아픔과 눈물을 닦아주면서 아주 큰 지지를 얻었잖아요. 벌써 주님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으니까 저 정도 인원 동원력이면 예수라면 아마 내 꿈을, 우리의 꿈을 이루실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한 여인이 향유옥합을 깨뜨려 예수님 머리에 부었을 때 그 모습을 본 가룟 유다와 제자들이 발끈했죠. 그리고 여인을 책망합니다. 그것을 왜 허비하느냐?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왜 허비하느냐? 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주님은 오히려 여인을 칭찬했어요. 평상시답지 않게 오히려 제자들을 나무라면서 말씀하셨죠. 여인의 한 행동은 자기의 장래를 위해 한 것이라며 여인을 칭찬하셨습니다. 이 복음이 어디 전해지는 어디서든지 여인의 일이 전해지리라.
마치 주님은 그날이 마지막인 듯 행동하시는 그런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 모습에 가룟 유다가 크게 실망한 겁니다. 이제 결정적인 순간 주님께서 이제 모든 분위기가 무르익어서 강력한 능력으로 왕이 되면 좋겠는데 오히려 죽겠다고 하고 장례를 준비한다고 하고 죽은 뒤에 3일 만에 살아난다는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큰 실망감이 든 겁니다. 자기가 꿈꾸던 예수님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결국 유다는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을 배신합니다. 여러분, 내가 죽지 않고 내가 살아있으면 우리도 똑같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나를 위해 결정을 내릴 겁니다. 평상시에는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노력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이 나를 실망시키면 가차없이 주님을 배반하고 나를 떠나게 될 겁니다. 유다와 같은 것이죠. 유다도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께 실망하고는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내가 예수를 넘겨줄 테니 얼마를 내겠느냐 거래를 하죠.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었을 때 그게 뭐 큰 돈이겠어요? 주님을 배반하는 대가가. 하지만 그거라도 남기는 게 유익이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이 가룟 유다는 이 제자들의 그 회계 아닙니까? 돈궤를 맡았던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을 배반하는 자리에 섭니다. 결국 그는 예수를 팔아먹은 인생 최대 인류에서 가장 안타까운 실수를 범하게 된 것이죠. 그는 후에 예수님이 정죄되자 그 모습을 보고 스스로 뉘우칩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기보다는 은 30을 받았던 은 30을 성소에 집어던지고 스스로 <clears throat> 죽음을 선택합니다. 그런데요, 이 가룟 유다와 똑같은 무렵에 수제자를 자처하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아니, 예수를 저주까지 하며 부인했습니다. 그도 마찬가지로 자기를 위해, 자기 생을 위해, 자기 안위를 위해 주님을 배반한 거죠. 뭐 똑같은 거예요, 배반한 건. 제자들 모두도 자기 생명을 살려보겠다고 주님을 배반하고 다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끝내 회개하지 않고 죽음으로 자기의 생을 끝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죽지 않고 회개합니다. 그것이 다른 점이죠. 결과 베드로는 또 제자들은 훗날 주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들을 다독여 사명을 회복시키시고 또 주를 위해 생명을 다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셨고 그 일에 순종함으로 마침내 우리 주님의 놀라운 뜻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우리 주님의 제자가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아가 죽지 않으면 제자들처럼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을 떠날 겁니다. 지금은야 제가 물어보면 여러분들도 주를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주를 위해 모든 걸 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쉽게 말하겠죠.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은 사람은 주님을 외면할 겁니다. 어떤 이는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버리거나 십자가에 못 박는 자가 될 것이고, 어떤 이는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할 수 없습니다. 자신만만하던 베드로도 제자들도 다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 주님의 십자가에 나를 못 박아야 하는 겁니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 그대로 내 자아가, 교만한 내 자아가 그대로 있지만 내가 죽어 썩어지면 그 안에서 주님의 새 생명의 역사가 나를 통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때 진짜 성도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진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못 박길 바랍니다. 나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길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박힌 나를 목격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옛사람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내 안에 새 사람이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나의 주인 되어 내 삶을 이끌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 맡긴 인생이 다시 스스로가 내 자인 주인의 자리에 내가 앉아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어리석음과 미련함과 교만함을 용서하시고 끊임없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예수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담대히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가 못 박혀 죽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내가 예수 안에서 죽게 하시고 예수 안에 있는 새 생명이 나를 지배하며 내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주님 뜻대로 사는 인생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안에 참 주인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보좌 앞에 나와 믿음으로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간구와 기도를 주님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으시나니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응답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홀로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정신적인 질고로, 또 영적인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께서 능력의 손, 피 묻은 손으로 그들을 안수하시며 치유하시며 강건케 하시고 평안 주시고 온전한 믿음 더하셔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강건한 삶을, 강건한 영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붙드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며 우리 하나님의 부흥이 수년 내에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 심령 속에, 가정 속에 날마다 주님의 부흥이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나와 구원받는 기쁨이 충만한 교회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교센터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기적과 같은 역사가 주님의 인도 아래에 넘쳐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선교사님들을 주님께서 파송하셨사오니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열매를 풍성히 거두시고 무엇보다도 선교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선교를 준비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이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어 아버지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지혜와 명철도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뜻 안에서 모든 필요를 채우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심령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상을 통해 예배하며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은혜 베푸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